네, 안녕하세요. JYP Ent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JYP Ent가 지금 지속적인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전에 앞에 만들어놨던 고층 구간까지 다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좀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이어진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지 목표가를 잡고 좀 매매를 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살펴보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도 한번 고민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 다시 한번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이런 상승을 좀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주체들이 누군지 그 주체들을 한번 살펴본 다음에 그들이 지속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돈을 집어넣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볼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 좀 드렸지만 실적 발표 전까지 이 구간까지 다시 한번 올려놓을 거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여기까지 왜 올려놓을 것이냐. 자, 여기서 실적이 좋게 발표된다. 그럼 바로 상승을 시키기 굉장히 좋은 자리까지 올려놓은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실적이 안 좋게 나왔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이 고점 구간 저항 맞고 떨어졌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이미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있는 와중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발표가 돼봐야지 확실할 수가 있지만, 우선적으로 얘네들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이곳에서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다 라고 하면은 이거 지속적인 상승세를 좀 보여줄 수 있는데, 실적이 안 좋다라고 나올 경우 어느 정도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금 올려주는 모습이 나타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자, 바로 봤을 때, 자, 기관에서 그리고 외인들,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다 지금 돈을 집어넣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실적이 좋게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의 예측대로 실적이 좋게 나온다. 여기서 바로 빵 상승을 하면서 상한가도 찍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어느 증권사를 통해서 이렇게 돈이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자리에서 들어왔고 어느 자리에서 이렇게 나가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60거래일 동안의 움직임 보면은 매도가 좀 더 많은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앞전에 있던 움직임도 포함되기 때문에 한번 실질적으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자. 자, 매수 쪽에 외인과 기관들의 움직임 제일 잘 포진되어 있고, 매도 쪽에도 외인과 기관들의 움직임이 좀 포진이 되어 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느 자리에서 들어오고 나가는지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신한투자 보면 어떠냐. 자, 계속해서 밑에서부터 들어왔던 움직임들이 지속적으로 연속해서 들어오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다. 자, 메리츠도 이 상승할 때 이번에 상승하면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모건스탠리 얘네들은 여기서 이미 들어왔던 물량들, 그 다음에 빠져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여기서 들어왔는데 조정받을 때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굉장히 적었다라는 건 뭐냐? 결국 여기서 더 상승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하나증권도 상승할 때 들어오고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나타나긴 했지만 여전히 다시 한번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여전히 물량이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외국계 증권들 그리고 뭐 기관 내에서 사용하는 증권사들 다 이렇게 들어온 이후에 매도하는 움직임이 약간씩은 있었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상승하는 쪽으로 계속해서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매도 쪽에서도 몇 군데 보면은 삼성 같은 경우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할 때 들어왔다. 그리고 조정받을 때 빠져나가는 움직임 보여줬고, NH도 이때 오히려 잡아주는 움직임을 얘네 보인 다음에 상승을 하고 나니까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죠. 미래에셋은 쭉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이 보이긴 했지만 또 빠져나가는 움직임들이 더 컸다라는 걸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 이것만 봤을 때 지금 기관과 외인이 잘 들어와주는 움직임 포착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매도하는 움직임도 이 기관과 외인이 모두 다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릴 때 같이 매도를 하면 되고, 특히나 이런 파란색 신호와 함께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릴 때 우리는 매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파란색 신호가 뭔지, 이건 단기적으로 고점이 형성됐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 이런 신호가 나타난 이후에 어떠냐, 이렇게 하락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수급이 들어와 주면은 하락하는 걸 멈추고 다시 이렇게 상승할 수가 있는데, 수급이 들어오는 움직임이 없다라면은 이렇게 조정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노란색 신호도 있죠. 이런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나타내는 신호다. 자, 여기서 저점 나타내고 수급이 계속 들어오니까 다시금 이런 상승세를 보여줬잖아요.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이런 모습이 아니라 다시금 빠져나가는 움직임, 조정이 나오는 움직임이 나타나지만 수급이 들어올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하는 움직임이 다시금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신호와 함께 우리는 매수 매도 타이밍, 이 매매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고, 이런 신호를 보면서 그리고 수급을 보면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JYP 말고도 다른 곳에서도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는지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이 JYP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텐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딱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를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네, 다시 JYP Ent 얘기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자, 목표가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우선 실적 발표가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다. 수요일날 발표다 보니까 이때까지 이 고점 구간까지는 다시금 붙이는 움직임이 보일 것이다. 그 다음에 발표와 동시에 빵 튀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네, 그만큼 지금 돈의 흐름이 이렇게 상승 쪽으로 계속해서 베팅이 되고 있다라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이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지금 다시 한번 상승 조정을 받았다가 상승을 하고 있는 움직임 속에 있는 거다 보니까 우리 월봉을 살펴보면서 제일 걸릴 만한 저항대들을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우선적으로 이제 9만원 구간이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위로 자 11만원 구간, 자 그 다음에 14만원 구간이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 우리 이 9만원은 뭐 목표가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11만원도 충분히 지나갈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24만원 구간을 목표가로 잡고 우리는 좀 끌고 나가자. 그래서 우선 1차적인 목표가 24만원 구간을 잡고 매매를 좀 이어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근처에 왔을 때 한번 걸리는 움직임이 나타날 때 우리는 그때 다시 한번 여기서 끝날 것인지 아니면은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여부를 또다시 판단해 보면 된다. 뭐를 이용해서 또다시 이 돈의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단기적인 목표가 24만원 구간을 잡고 매매를 좀 끌고 나가자라는 거예요.
다만 이게 뭐 중간에 뭐 변수가 없을 경우에 이렇게 14만원까지 충분히 갈 수가 있는 거고, 중간에 어떤 변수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여기 채 못 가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수에 따라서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도 미리미리 생각을 해놔야 된다. 주가에 엄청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우리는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가야 될 것이고, 반면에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오히려 반대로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변수에 따라서 그리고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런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반대로 이 관심 종목 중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을 거라는 거죠. 이런 경우 뭐라 했습니까? 자, 매수하는 구간이라고 했죠. 이런 매수하는 구간이 나타난 종목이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다 같이 매수하자고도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받는 방법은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표시로 이렇게 두 글자 구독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혜택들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